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스커버리카 임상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봉고쓰리 전기차 지엘 등급의 차량입니다. 지금 상품화가 다 완료가 돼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하죠? 지금 휠 기스도 거의 안 보이고요. 문콕 하나도 없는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봉고쓰리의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문을 열고 지금 시동 킨 상태인데 매우 조용해요. 아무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. 이렇게 일반 봉고쓰리랑 비슷하죠? 계기판이 좀 약간 다릅니다. 현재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스마트키, 그 다음에 기아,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그리고 적재함을 보시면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. 매우 깨끗한 상태로 유지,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면 앞뒤 옆 다 이렇게 보셔도 매우 깨끗합니다. 이번 봉고쓰리 전기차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